자, 이번 영상에서는 아케이드 아레나 실론나이트 이용하지 않고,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 신규 쿠키, 초코 드리즐 쿠키도 사용하지 않는 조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가장 유행하고 있는 조합 자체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한방대게 형식을 하고 있는 조합이나 초코 드리즐 조합, 이렇게 실론나이트 조합, 아니면 코랄 조합, 뭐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이번 조합 같은 경우에는 현 시점에서 상성 자체가 거의 없는 조합이고요. 그리고 제가 올렸던 실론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활용성 자체가 다른 컨텐츠에서는 많이 낮아서 맙사탕을 올리기에는 아마 좀 아깝다는 느낌이 크실 겁니다. 자, 하지만 캡틴 캐비어 같은 경우에는 워낙 물속성으로 쓰일 경우에 필수 쿠키고 앞으로도 활용성의 여지가 좀 있기 때문에 1강이나 10강 정도까지는 키워놓으면 한방대기 형식으로 앞으로도 활용될 수 있고요.
바다가 삶의 터전인 녀석들도 있다. 그중 하나지.
휘낭시에는 1강이나 10강까지 필수로 키워놓으셔야 되는 쿠키입니다. 자, 슈퍼에픽은 팀 설정 제한으로 하나 들어갈 수 있고요. 자, 세팅은 호루라기, 유리병, 깃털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완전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 유리병 레벨이 너무나 낮다, 그런 분들은 가운데에 유리병 대신에 무공비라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동백 같은 경우에는 토핑은 생존 자체가 중요합니다. 피해 감소, 체력 최대한 높게 세팅해 주시고요. 비스킷 또한 체력으로 해주세요. 동백은 어차피 시작 쿨타임이 2초로 고정되어 있고 동백 자체가 깃털 부활하지 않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세팅해 주시고요.
좋은 산생활은 다운 고독뿐만 아니라.
바스크치즈는 최대한 올쿨 토핑으로 세팅해 주시고 쿨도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여유된 대로 공속도 주시면 좋고요. 비스킷은 무승부가 나오시는 분들은 피해 감소 무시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는 뭐 쿨타임으로 주셔도 됩니다. 자, 의적 같은 경우에는 토핑은 올 라즈베리, 피해 감소 1순위, 여유된 대로 쿨타임, 비스킷은 쿨타임 비스킷으로 주시면 되고요. 자, 휘낭시에 같은 경우에는 비스킷 쿨타임으로 최대한 많이 주세요. 피해 감소보다는 쿨타임으로 최대한 주시고요. 토핑도 쿨타임 토핑으로 최대한 쿨 최대한 많이 주시면 됩니다. 자, 캡틴 캐비어는 피해 감소로 최대한 주시면 됩니다. 피해 감소 1순위, 그리고 쿨타임은 여유된 대로 최대한 많이, 그리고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 여유된 대로 주시면 됩니다. 자, 어떤 식으로 이기는지, 자, 상위권 분들 대상으로, 자, 먼저 코랄덱한테 공속덱 저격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동백 같은 경우에는 절대 딜이 좋아서 쓰는 게 아닙니다. 가지고 있는 능력, 그런 활용으로 쓰는 거지, 기존에 아레나만 봐도 여러분들이 <laughs> 저 동백의 뭐 엄청난 딜을 보고 제가 리뷰를 했던 게 절대 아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네, 순식간에 한방덱 형식처럼 딜을 보면 거의 뭐 슈퍼 에픽인데 승급이 낮아도 이런 식으로 이길 수 있다. 자, 동백꽃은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 둘의 버프 제거용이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얘는 생존이 목적인 이유가 2초 시작이 보장되기 때문에 스킬 한 바퀴를 쭉 돌고 맨 마지막에 스킬을 쓰기 때문에 죽지 않고 버텨주기만 하고 상대방의 공격력이 가장 높은 둘 쿠키의 버프를 제거하는 버프 제거만 하면 성공입니다. 자, 한방덱에 전부 다 들어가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초코드리즐이 없다, 그런 분들이라도 네, 괜찮습니다. 초코드리즐 못 뽑아도 네, 기존에 가지고 있던 쿠키들로도 충분히 다 이길 수 있는 조합이고요. 가장 큰 메리트는 정말 맙사탕 같은 경우에도 제가 부계정으로 해봐도 마탕 자체가 레벨이 크게 높지 않아도 무난하게 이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신규 쿠키가 없어도 된다는 점, 그리고 비스킷 자체도 난이도가 막 극상으로 뭐 라떼 한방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업로드도 했지만 뭐 2초 라떼 44.5% 시작 쿨타임을 요한다, 막 그런 게 있어서 사실 좀 힘들 수 있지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이 비스킷 난이도나 그런 면에서는 좀 쉽지 않나. 다만 여러분들이 이거 따라했을 때, 아니 러너님 저는 좀 지는데요, 그런 분들 있을 겁니다. 자, 지는 경우는 캡틴 캐비어가 잘 못 버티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캡틴 캐비어 피해 감소를 조금 더 올려주세요. 왜 자꾸 지는 경우가 살짝 나오는 경우는 너무 일찍 캡틴 캐비어가 죽게 되면 스킬을 쓰기도 전에 일찍 죽어버리게 되는 경우에는 장기전으로 가면은 밀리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전체적으로 동백꽃 자체도 딜이 낮아요. 휘낭시에도 딜이 낮아요. 뭐 바스크치즈나 의적 자체도 뭐 큰 딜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캡틴 캐비어가 깃털이 초반에 일찍 빠지고 후반전에 어떻게 좀 운이 나빠서 죽게 되는 경우에 지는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상대방의 모노클이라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모노쿨 공속덱, 여러분들이 뭐 한방덱, 공속덱, 뭐 일반 뭐 정석덱이라도 상관없습니다. 모든 종류의 조합이라도 상관없이 들어가셔도 되고요. 주의해야 될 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캡틴 캐비어를 좀만 더 단단하게 해주시면 된다는 점. 자, 다른 것보다 여러분들이 상점에서 빛도 먼저 구매해 주시고요. 초코드리즐도 성장 이벤트 때문에 구매해서 승급 올려서 전광판 돌려서 보상 챙기면서 성장 이벤트 보상 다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또한 아케이드 아레나 귀찮다고 안 하지 마시고요. 이게 티켓이 차는 주기가 너무나 깁니다. 그래서 꾸준히 한 사람과 안 한 사람 이번 시즌 랭킹 보상 자체가 적지 않아요. 그래도 2만 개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해주시고 이 차이가 점점 더 벌어질 겁니다. 그래서 꾸준히 해서 상위권 보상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유행하는 조합은 계속 바뀔 거지만 제가 계속 연구해보고 업로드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